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일기 낭독 274회 낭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동요로 소통하는 새벽, 영하 8도 힐링 방송실이 있어 감사하다. 새벽에 함께해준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 추운 새벽이었지만 동요를 부르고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 따뜻해졌다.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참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을 돌아볼 수 있음에 감사. 건강 이야기를 나누며 스스로를 아끼는 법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아프지 않기 위해 그리고 회복할 수 있기 위해 오늘도 나를 챙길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월요일을 리셋할 수 있음에 감사. 지나간 일은 내려놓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루를 맞이했다. 완벽하지 않아도 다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월요일이 있어 감사하다. 나야묵님, 하늘바다님, 형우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빅마우스와 함께 하는 감사일기 낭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450일째. 날씨가 갑자기 춥습니다. 항상 따뜻한 몸과 마음으로 얼마 남지 않은 을사년을 잘 보내고 포근하고 행복한 병오년을 맞이했으면 합니다. 방송에서 빅마님이 어렵게 얘기한 듯한데 우리가 서로 나이나 위치는 서로 달라도 방장님을 위한 예의는 필요할 듯 합니다. 누차 얘기했는데도 잘 안됩니다. 마치 언급을 해주니 지킬 것은 지켜주는 도리의 소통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주는 크리스마스 이브 및 연말 송년회 모임이 절정에 이르는 듯 합니다. 항상 생각하지만 절제된 언행으로 자신의 제어, 마인드로 정제된 만남과 좋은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알찬 송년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유튜브 라이브도 이제는 워낙 많고 알려지다 보니 한 곳에만 소통하지 않고 여기저기 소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통의 댓글은 그 방의 특유의 정서가 있는 그만큼 그에 따라서 대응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연말이 다가오니 여기저기 인사성 안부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니뭐니 해도 건강과 삶의 행복에 관한 좋은 말씀들을 들으면서 생기가 들고 더 강해지려는 힘이 생기는 듯 합니다. 관련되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건강과 함께 안락한 생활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2025년 12월 22일 월요일 하늘바다.
네, 제가 방장으로서 저희가 저를 높여주라 그건 아니고요. 정말 새로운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 공간은 서로에게 존중해주고 서로에게 배려를 해주는 곳이구나. 함부로 이렇게 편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구나. 그게 저는 서로에게 보호를 해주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너무 죄송하면서도 감사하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네, 하늘바다님 감사합니다. 감사한 삶의 창님 감사일기 98일. 새로운 한 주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월요일은 늘 부담스럽지만 다시 마음을 정리하고 리셋할 수 있는 귀한 출발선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에 함께 소통해주는 빅사모 가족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말 한마디, 웃음 하나, 공감의 눈빛 하나가 제 하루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늘 힘을 얻습니다. 오늘도 웃음을 선택할 수 있는 마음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넉넉하지 않아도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삶을 치유해준다는 걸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동지 어릴 적 우리 감사한 삶의 창님, 바쁘신 중에도 12월이 정말 바쁘시다고 그러셨는데요. 바쁘신 중에도 댓글 소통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함께 해주심에 정말 빅마우스 후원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소리님의 감사일기. 동지 어릴 적 할머니랑 팥죽을 좋아해서 즐겨 먹던 어린 시절이 생각난다. 그때가 그립다. 생각난 김에 가족 속에 처음 직장 생활할 때 명절에 드렸던 용돈을 모두 모아두셨다. 신혼여행 때 인사하러 가니 모두 그대로 내어주셨던 일생과 일과 배움을 실천하신 우리 할아버지. 겉으로 표현을 안 하셨지만 맘속으로 작은 아들을 좋아하셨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보내드린 지 1년 술 한잔하고 집 가던 날 아버지 전화로 무심코 전화를 걸었다. 평소 같으면 신우의 결번이었는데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랐다. 죄송합니다. 인사하고 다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 아버지 전화번호를 삭제하던 그날. 후. 또 한 번 아버지를 보내드린 그날은 진짜 마음이 아팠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집에 필요한 냉장고 가전제품 큰 용돈이는 작은 아들에게만 요구하시는 우리 어머니. 갚으신다더니 한 번도 안 갚으시고 어디다 쓰시는지 뻔하지 어머니에게 아픈 손가락.
마을 해관에서의 하투는 그 정도 아니던데. 암튼 아버지 가시고 더 행복하게 사시는 울 어머니, 김씨 집안 시집 오셔서 가수원 일에 증조부 시아버지 3년 탈상까지 모셨으니 고생 많이 하셨지. 어머니는 건강하게 잘 계시니 감사합니다. 울지 그분과 아들, 딸 건강하게 해서 감사합니다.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에휴, 긴 글 졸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님의 아버지에게 술 한잔하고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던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먼저 떠나간 우리 언니, 형님, 우리 언니들에게 전화를 한 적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받더라고요. 그때 제가 전화번호를 삭제했던 그런 저의 경험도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두 번 보내드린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머니가 건강하시고 자유를 찾으셔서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마음한트님, 오늘이 동지네요. 팥죽 드셨나요? 올 한 해도 이제 저무네요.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쁘신 빅마우스 여사님, 김마우스 여사님, 의리얍. 오늘 하루도 추우셨을 텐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따뜻한 밤 되세요. 행복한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음한테님 이렇게 1년 동안 빅마우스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026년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우리 써니님의 감사일기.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언니네 가족이 카페를 합니다. 월요일은 휴무라고 울 동네 맛집으로 온 가족이 이동을 했습니다. 언니, 형부, 조카들, 부랴부랴 취준생 작은 아들 포함 점심 먹고 티타임 등등 건강해진 형부와 함께여서 감사합니다. 집에 오는 길 피곤했지만 시금치 등등 장을 봐서 열심히 음식을 준비했는데 남편은 낚시 갔다 온다네요. 사는 게 다 이러죠 뭐. 그래도 이제 나를 위해 바닷가를 동행해줬으니 <laughs> 우리 빅마우스님, 빅사모 가족 여러분 평온한 저녁 보내세요. 덕분에 오늘 새벽 방송에 우리 선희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남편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형부님 건강해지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선희님의 가족의 행복과 평안과 건강이 2026년도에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리님의 감사일기. 오늘은 밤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절기상 동지이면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아침엔 정말 춥더라고요. 추운데 빅마님 따뜻한 방송실이 있어 다행입니다. 젊었을 적 이맘때쯤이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많이 탄 것 같은데 요즘은 예전 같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많이 사라진 느낌입니다.
예전엔 괜히 설레이고 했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새벽에 교회 사람들이 다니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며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송을 불러준 것 같았는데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 오늘은 나쁜 기운 물리치라고 시루팥떡과 팥죽을 먹는 날인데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많이들 드셨나요? 맛나게들 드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으세요. 전 팥죽을 못 먹는 아쉬운 대로 비비빅이라도 몇 개 사서 끓여 먹어야겠어요. 따뜻한 밤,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비비빅 10개 사다가 끓여서 드셨나요? <laughs> 와, 우리 <laughs> 토리님의 정말 상큼한 위트에 정말 감동을 합니다. 저는 이서정 교수님과 어제 팥죽을 사서 먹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우리 천사님이 계세요. 천사님께서 김치를 또 맛있는 김치를 가져오셔서 김치 또한 함께 맛있게 엘프 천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맛있게 먹게 되었습니다. 감사일기 306일째 12월 12일 월요일. 오늘이 동지입니다. 새벽 방송에서 뜨거운 동지애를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다, 동지애. 오늘도 일 시작하면서 안전사고 날 뻔했는데 그분께 수도 없이 강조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것인지 중장비 사장님이 내려오셔서 아침 회의 때 다시 한번 안전에 대해 강조해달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침부터 욱하는 마음을 차분히 삭히긴 했지만 단체 카톡에도 올리고 내일 아침 다시 한번 안전에 대해 얘기 나눠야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별 하나 숨기고 살아라. 그리고 그 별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훗날에 내가 이 세상에서 별이 되어 빛을 비추는 존재가 되어라. 열심히 일하고 돌아와 쉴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조한드림. 안전에 대해서는 매일 마르고 닳도록 매일매일 귀에 못이 바뀌도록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회사를 다닐 때 제조 시작하기 전에 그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꼭 했었습니다. 우리 조아님이 정말 진짜 큰 탈 없이 2025년도 잘 보내오셨잖아요. 2026년도에도 조아님의 회사와 그 직원들이 아무 일 없이 건강하게 조아님의 어머니도 우리 사모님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요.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빅마우스TV 1분 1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